명태균 씨가 해줬다라고 하는 81번의 이 여론조사 과정, 그 윤석열의 거기서 이제 발생했던 총 3억 한 7,500만 원이었죠. 그 비용. 원래 명태균 씨가 이거를 이제 견적서를 뽑아가지고 서울로 올라가가지고 내가 윤석열에게 받아서 올게 라고 이제 강혜경 씨에게 이제 주장을 했던 것인데, 심지어는 뭐 최근에 며칠 전에 나왔던 걸 보면은 이걸 윤석열뿐만 아니라 김건희에게 받아내겠다 뭐 이런 명태균의 주장도 있었다라는 걸 또 강혜경 씨가 폭로를 하기도 했어요. 아무튼 뭐 결과적으로는 보면 이걸 받지는 못했죠. 그러나 김영선 전 의원의 22년 6월 그 제보거래소의 공천을 받아내는 것으로 대가를 얻은 것이고, 그러니까 이제 무료로 이제 여론조사를 돌려준 것에 대한 대가였던 거죠. 그런 어떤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건데, 이걸 이제 김건희가 공천을 준 것이다 라는 주장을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했어요. 심지어 이제 그렇게 또 공천의 대가가 되었던 여론조사를 돌리기 위해서 왜 지난번에도 관련된 문제가 또 터져나왔지만, 그 경남 창원 쪽에 있는 그 지방선거에 예비후보로 등록했던 그 국민의힘의 정치인들, 이들에게도 내가 김건희를 통해서 공천 줄게 이런 걸 약속을 하면서 돈을 끌어다가 여론조사를 돌렸다라는 게 최근에 이게 밝혀졌던 건데, 그런데 이제 정작 김영선 말고는 이제 공천을 받지 못한 이들이 이거 김건희가 재보선에, 아니 그 김영선이 재보선에 성공을 해서 선거비 보전을 받으니까 선거비 보전 받은 거 내가 달고 있다, 거짓말하지 말고 돌려달라, 그렇게 요청을 해서 각각 또 이제 3천만 원씩 돌려줬다라는 그 비용과 관련해서 사실 이게 지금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최근에 전해드린 바가 있었는데, 이 내용과 관련해서 이제 명태균, 김영선과 김영선과 함께 강혜경 씨도 이제 공범으로 적시가 되어 있다라고 알려져 있죠. 이에 대해서 이제 강혜경 씨가 언급을 국감장에서 했고, 그러면서 강혜경 씨가 참 여러모로 좀 중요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해요. 김영선과 명태균에 대해서 강혜경 씨는 지금까지 좀 무한한 또 신뢰를 보내왔던 부분들, 그리고 그렇게 정말 죽을 둥 살둥 도와왔던 이 강혜경 씨가 이제 김영선의 그리고 또 명태균에게 어떤 배신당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등장을 하죠. 뭐 이를테면 앞서 말씀드렸던 그 수사와 관련해서 강혜경 씨 보고 모든 걸 다 안고 가라. 정말 좀 충격적인 이야기이지 않았습니까? 모든 걸 다 안고 가면 내가 정치하면서 너 뒤를 보살펴 줄 수 있어 라고 이제 회유를 하고, 그 김영선이. 그리고 이제 그 수사 과정에서 명태균은 물론이고 보존 비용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거론해서는 절대 안 된다. 이 얘기를 듣고서 강혜경 씨가 얼마나 황당했겠어요. 그래서 김영선 그 전 의원이 임기를 마쳤을 때 강혜경 씨가 이제 뭐 자신이 할 수 있는 회계보고 처리 뭐 이런 것들 다 마치고, 김영선과의 그 인연은 모두 다 그냥 끊으려고 전화도 뭐 안 받고 그랬는데, 그런데 이제 이 주변의 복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들려온 얘기라는 게, 김영선이 여기저기 그 강혜경이라는 사람이 뭐 말도 못 알아듣고 일 처리도 똑바로 못 해가지고 그래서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강혜경이라는 사람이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확인시켜주는 그 확인서를 써달라고 막 주변에 그 확인서 받으러 막 돌아다녔다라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김영선, 명태균이 지은 그 죄들, 이걸 강혜경이라는 사람 한 사람에게 몰아서 꼬리 자르기 해가지고 억울한 어떤 범죄자로 만들려고 했던 것. 야, 솔직히 뭐 양아치가 이런 양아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소위 어떤 똘마니 보고 대신 깜빵 가라. 이건 뭐 21세기 대한민국에서, 아니 특히 정치권에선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범죄 조직의 거래도 아니고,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말. 이런 게 지금 버젓이 있었다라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두 번째, 그렇게 대가로 받은 김영선의 그 공천, 이걸 누가 당내에서 힘을 쫙 실어줬나 봤더니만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당시 국민의힘 대표였던 이준석, 그리고 윤상현 공관위원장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 창원 의창을 전략공천 지역으로 만들어내 힘을 실었다, 뭐 이런 얘기였죠. 심지어 그 명태균과의 그 통화 녹음 이게 공개된 걸 보면 이준석한테 왜 사정사정 해가지고 전략공천을 받아냈는데, 이준석이 그런데 대신에 그 좀 김영선이 이기는 여론조사 결과를 몇 개 가져와라, 그걸 가지고서 끝내주겠다라고 했다라는 거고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요, 이준석이 명박사 대변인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게 최근에 보면 계속 아주 그냥 기를 쓰고 쉴드를 치려고 했던 이유가 다 이런 데 있었던 거죠. 본인이 관련성이 있으니까, 아니 개입이 되어 있으니까. 그러니까 뭐 공천 개입은 완결성이 없는 얘기였다라면서 이게 좀 어물쩡 넘어가려고 했던 것이나, 최근에 드러났던 그 지난 국민의힘 대선 경선 과정에서 유출되었던 그 57만 명 이 국민의힘 당원 명부에 대해서도 그 이준석은 뭐라고 얘기합니까? 아니 그 공식적으로 각 후보들한테 제공되었던 문제될 게 없는 명부였다. 아니 뭐 문제될 게 없는 명부냐 아니냐가 중요합니까? 이게 명태균이라는 개인에게 흘러 들어갔고 이것이 또 여론조사에 부정하게 활용되었다. 이게 문제의 본질인데 이걸 흐리는 작업을 치지 않나. 심지어 명태균 씨에게는 이제 계속해서 이준석이 뭐 명사장, 명사장 이런 호칭으로 대우를 해줘가면서까지 그 명태균 씨의 성질을 어떻게든 긁지 않겠다, 이런 애를 쓰는 모습을 보였던 그 이유가 바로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본인의 적극적인 개입이 있었던 것, 이게 배경이었던 거죠. 심지어 그 저희 보면은 지난 저기 백분 토론에 나와서 뭐라고 했습니까? 대선 경선 과정에서 나왔던 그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, 여기서 명태균 씨가 윤석열 당시 후보의 지지율이 홍준표보다 2, 3% 높게 나오게 여론조사를 지시했다, 그런 내용의 뉴스토마토 그 보도가 나온 것을 그 내용을 가지고서 이준석은 그런 얘기를 했죠. 이게 미공표 조사였을 뿐이다. 그리고 보정치 조정이라는 거는 통상적으로 모든 여론조사에서 다 있지 않냐. 왜 불법이라고 보기 어렵다. 그리고 윤석열 당시 후보에게 보고할 목적이 뭐가 문제냐, 뭐 이런 주장을 하지 않았었습니까? 그러나 이거는 당시 그 윤석열이 상호간 인지한 상태에서 무상으로 제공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현행 정치자금법 위반 문제도 있고요. 그리고 무상으로 조사를 해준 대가로 이제 김영선의 공천을 준 것이라고 한다면 더더욱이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문제까지도 이제 함께 따라오는 그 범죄 행위인 건데, 그런데 이러한 어떤 사안의 본질을 어떻게든 명태균에게 있어서는 유리하게 풀려고 했던 이준석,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야, 이거 이준석 명태균의 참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구나, 이런 지적이 뒤따라왔던 거죠. 심지어는 그런 과정에서 또 뭐 어떤 얘기를 합니까? 젊은 세대 표본을 늘려서 윤석열에게, 아니, 그러니까 윤석열이 홍준표보다 앞서게 하라는 그 명태균의 지시에 대해서도, 아, 이거 젊은 세대 표본 늘렸으면 홍준표가 더 유리했지 윤석열이 유리했겠냐, 그래서 나는 뭐 그 내용이 좀 납득이 되지 않더라, 그런 말도 했었어요. 이거 역시나 이제 100분 토론에서 했던 이야기인데, 이준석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젊은 층 표본 전부를 늘린 게 아니죠. 물론 전부를 늘렸으면 홍준표에게 좀 유리할 수 있었겠습니다만, 윤석열 당시 후보를 지지한다고 응답한 그 젊은 층, 딱 그 윤석열 지지하는 그 젊은 층 표본만 인위적으로 키웠다라는 건데, 이거를 이준석이 핵심도 파악하지 못할 정도로 이 문맥을 못 읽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이준석이 아주 의도적인 본질 흐르기 전략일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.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그걸 강혜경 씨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그 40만 원의 전화비 지출이라고 하면 이게 보통 여론조사에서 500개에서 한 600개 정도의 샘플 추출 비용인 건데, 그 명태균이 전화가 와서는 2000개의 표본을 쓰라고 지시했던 거, 그러니까 500개에서 나머지 표본을 곱해가지고 채우라는 의미로 지시를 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, 무엇보다 이제 윤석열에 대해서 응답했던 20, 30대 이들에 한해서 이제 그 곱한 수로 조작된 결과를 보고서로 만들라는 지시, 이런 거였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니까 보정이 아니라 명백한 조작이다 라고 한번 다시 한번 쐐기를 박았죠. 그러니까 이준석이 이렇게 좀 궁색한 쉴드가 아주 다 와장창 깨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심지어 보면은 16일 날에 KBS 전종철의 뉴스레터 K에도 이제 그 이준석이 출연을 했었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또 이준석이 또 쉴드를 쳤던 거, 이것도 지금 여기저기서 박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명태균의 미공표 여론조사에 대해서 뭐라고 <laughs> 얘기를 해요? 뭐 옛날에 그 학창시절에 받아봤던 종이 성적표 위조 장난질과 동일한 거다, 되도 않는 그 비유를 했었죠. 그러니까 이제 60점대인데 이거를 이제 갖다가 이제 부모님한테 드려야 되니까 뭐 혼날까봐 60점을 이제 그걸 교묘하게 8로 바꿔서 80점 그렇게 집에다 가져다 준 것처럼, 이게 뭐 실제로 성적에 변화를 주지는 않는 거지 않냐, 이런 기적의 논리로 명태균을 이제 방탄을 했지 않습니까, 이준석이. 근데 이제 뭐 결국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준석이 책 잡힐 게 많았던 거죠. 김건희 지시에 따른 김영선 공천에도 개입하고, 보통 이런 얘기가 나오면 사실 보면 그 이준석이 SNS를 잘 활용하지 않습니까? 이게 해명글을 곧바로 올릴 만도 한데 뭐 밤중에 조용했던 걸 보세요. 아, 이거 난감한데 해명하기? 뭐 이런 판단이 섰던 것 아니겠습니까? 아무튼 이런 소위 공천 거래의 결과가 김영선 전 의원이 국회의원 신분으로 받아왔던 그 세비를 소위 반띵해서 저기 명태균에게 상납했던 그 9,600만 원의 정체로도 연결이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다음 두 번째, 그 명태균이 김건희와의 어떤 친분에 대해서 평소에 그 주변에 자랑을 해왔던 것을 강혜경 씨가 구체적으로 자신의 기억을 바탕으로 설명을 하죠. 뭐 예를 들면 윤석열은 장님이지만 뭐 칼을 잘 휘두르기 때문에 장님무사다. 그리고 김건희는 그런 장님무사 어깨 위에 올라타가지고 주술을 부리는 앉은뱅이 주술사다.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. 그걸 명태균이 김건희에게 조언을 했다라는 것인데, 이걸 이제 강혜경 씨가 그 명태균에 의해서 그걸 내용을 들었다라는 것이고요. 심지어는 그 강혜경 씨가 그 보면은 이제 명태균의 그 존재가 처음 부각될 때 당시에 그 무속인 아니냐 이런 논란에 대해서 뭐 명태균 본인은 지속적으로 부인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김건희와 처음으로 연결이 돼서 지속적으로 소통한 데 있어서는 그 명태균 본인이 스스로 김건희와의 어떤 영적 대화를 많이 한다라고 이걸 강혜경 씨가 그걸 들었다, 이걸 기억한다라고 주장도 하지 않았습니까? 결국은 또다시 이제 무속인 논란이 또 재점화가 되는 거죠. 이를테면 뭐 윤석열, 김건희의 어떤 해외 방문 일정에 있어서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그 일정의 변화 과정 속에도 그러니까 이제 일정을 갑자기 뒤바꾸죠. 그걸 이제 명태균이 꿈자리가 뒤숭숭하다, 비행기 사고가 날 것 같다, 이런 얘기를 전하면서 그래서 엘리자베스 여왕 조문 생략이라든가 앙코르와트 사원에 가지 않은 것까지, 이게 뭐 처음에 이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뭐 여러분들 그 기억하시겠지만 저거 천공의 메시지에 따른 거 아니야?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건데 실상 전부 명태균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지금. 그러니까 국정에 지속적으로 비선 권력으로서 명태균이 개입해 왔다라는 것은 물론이고, 그 무속에 심취한 윤석열, 김건희가 국정 운영의 방향성을 이 명태균의 꿈과 어떤 예지력에 의해서 정해졌다라는 거. 참 어질어질하죠. 그리고 세 번째, 그 대통령실의 이 황당한 거짓 해명으로 이제 막을 내렸던 철없고 무식한 오빠의 존재, 친오빠가 아닌 윤석열을 지칭한 표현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그 강혜경 씨가 평소에도 이제 김건희가 윤석열을 오빠라고 불러왔다라는 것을 언급하면서 역시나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쐐기를 박았고요. 그 다음 네 번째, 그 명태균에게 도움을 받거나 거래관계를 형성해왔다라고 추정되는 사람들, 뭐 지금까지는 그 명태균 씨의 주장을 종합해보게 되면 한 25명 정도 된다라고 했던 건데, 강혜경 씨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인원들이 있었다 이러면서 일단 본인이 알고 있는 것만 해도 한 27명이다. 근데 그보다 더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다. 그러면서 자신이 기억나는 한에서 이제 정치인 명단을 이제 법사위에 제출을 했던 거죠. 거기에는 이제 국민의힘의 기반을 두고 있는 정치인들, 뭐 윤석열을 비롯해서 뭐 저기 강민국, 뭐 김은혜, 나경원, 또 누가 있죠? 안철수, 윤상현, 뭐 박대출, 윤한홍, 조은희, 그리고 이제 뭐 홍준표 대구시장, 오세훈 서울시장, 김진태 강원지사, 박완수 경남지사, 대다수가 국민의힘 소속 사람들이죠. 그리고 야당 쪽에서도 보면은 뭐 친분이 있어왔다 라고 알려져 있는 개혁신당의 이준석이라든가, 뭐 정의당의 또 여영국 전 의원도 거론이 됐고, 뭐 민주당에서는 김두관 전 의원하고 이언주 의원도 이제 명단에 올랐죠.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강혜경 씨의 주장에 따르면 여론조사를 의뢰하면서 이 연관되었던 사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다가 아니다, 더 있다라는 확신의 발언도 있었고요. 정말 이 정치권에 있어가지고 야, 피바람이 불고 있는 거예요 지금. 그리고 다섯 번째, 이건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데, <laughs> 명태균이 윤석열, 김건희와 함께 만나서 여러 정치적 조언을 해주던 당시에 그 명태균은 윤석열이 뭔가 이게 말이 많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몰랐다라는 얘기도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윤석열이 오면 그 자리에서 이제 떠드는 거는 보통 윤석열밖에 없다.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저기 전문가들을 불러다 앉혀놓고도 간담회를 열었을 때 끝날 때까지 입이 쉬질 않는다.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할 틈도 안 준다. 들을 생각도 안 한다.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이미 유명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반면 명태균을 만났을 때는 입 하나 뻥끗할 수 없었다라는 거잖아요. 뭔가 말만 하려고 하면 김건희가 입틀막, 아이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좀 들어야지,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아세웠다라는 거 아니에요. 정말 네. 최순실도 대성통곡할 만한, 심지어 비선 무속인으로서 자주 언급되었던 천공마저도 억울해야 할 만한 역대급 비선의 주인공 윤석열, 김건희가 의지해왔던 이 명태균의 실체가 진짜 이렇게 하나하나 다 까발려지는 거죠. 그리고 강혜경 씨가 명태균과 김영선 전 의원과의 통화 녹음을 이제 공개한 내용 중에는 이를테면 김건희가 김영선 전 의원에게 공천 대가로 이제 그 명태균 본인하고 이제 딸을 책임지라는 지시를 했다. 이걸 이제 명태균이 얘기하는 그 육성의 내용. 그리고 이제 김영선 전 의원이 명태균 덕에 국회의원이 됐기 때문에 뭐 도의적 책임을 지고 감당하려고 한다. 그리고 또 연결되는 음성 그 내용도 이제 공개를 하면서, 그러니까 김건희의 공천 개입을 사실상 김영선 전 의원이 시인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었죠. 그러니까 주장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너무나 확실한 음성 파일까지 공개가 된 거예요. 그런데 이런 마당에 검찰은 도대체 뭘 하고 있었을까요? 관련된 증거자료에 대해서 검찰이 명태균 씨의 이런 녹음이 보관된 컴퓨터와 뭐 휴대폰, 태블릿 PC 다 압수수색해서 확보를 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런 빼도 박도 못할 이 공천 장사, 이런 범죄 행위가 선명하게 드러났는데도 그 결과를 내지 못하고 뭉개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아무튼 뭐 윤석열이 결과적으로 고발을커녕 대응도 못하고 있었던 이유, 그리고 모든 의혹의 핵심에서 등장한 김건희, 그리고 이제 더 이상부터 얼마나 뭔 진실이 더 필요하겠습니까? 검찰은 수사하기를 포기했으니 반드시 특검을 통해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야 되는 일인 거죠. 특검이 아니고선 답이 없다. 그리고 대통령실이 어제 보니까 뭐 김건희 동행명령 막아보겠다고 인간 바리게이트까지 치면서 대놓고 국회의 공무를 지금 방해하기까지 이른 정도로 정말 이제 온갖 불법적 수단을 동원하고 있는 이 막장을 보세요. 김건희 왕국 이제는 끝을 달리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. 막장으로 가겠다, 이제 그런 모습인 거죠.